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고 어, 나이하고 똑같이 속도가 붙는다고 하더니 어, 십 대 때는 십 킬로미터로 가고 이십 대 때는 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<laughs> 선생님은 삼십 대? 이십 대? 삼십 대? 이십 대? 좋겠다. <laughs> 선생님은 이십 킬로미터로 가요. 빨리 안 가요. 어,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로 가는데 사십 대 사십 킬로미터. 그럼 오십 대는 어떻게 할까요? 지금 오십 킬로미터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<laughs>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오빠야들, 언니야들은 몇 킬로미터로 갈까요? 아마 육십 킬로미터로 가겠지? <laughs> 네, 거기에 칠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음, 저번에 했던, 저번 주에는 랜덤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전주에 했었던 바라바라랑 시침이랑 어, 두 곡을 먼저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네 옆에 매일 있는데 거리를 모르니 내 마음은 항상 너뿐인데 너도 그런 거니. 알 수 없는 것이 남자의 마음이라. 남들은 남들 말하지만 믿을 수 있어 너 하나만을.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다시 한번 그랬다가 삐질 줄 알아, 삐질 줄 알아.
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네 옆에 내가 있는데 어디를 보는 거니? 내 맘은 항상 너뿐인데 너도 그런 거니? 알 수 없는 것이 남자의 마음이라. 남들은 남들은 말하지만 믿을 수 있어 너 하나만을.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다시 한번 그랬다가 삐질 줄 알아. 바라바라바라 나만 바라봐, 나만 바라봐. 다시 한번 그랬다가 삐질 줄 알아. 잘해요 우리 회원님들. 나도 삐질 줄 알아. <laughs> 싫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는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 줌도 안 되는구나. 무심한 저 세월을 눈치도 없이 시치미 떼고 가는데 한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와서 뜨내기 손 내밀더냐.
약속하다 원망을 말자. 세상사 별거 없더라. 시들으면 그만인 것을 피는 꽃도 지고 마른데 바람에 등 떠밀려 가는 인생아 한 줌도 안 되는구나. 무심한 저 세월은 눈치도 없이 신체를 떼고 가는데 한 번 왔다 갈 길인 걸 못하러 왔소. 쓰레기 손 내리더냐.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. 세상사 별거 없더라. 약속하다 원망을 말자. 사는 거 별거 없더라. 네, 다음은 오늘 배울 노래 진미령의 사랑아 반갑다. 아마 사랑이 오면 반갑겠죠? 어, 아 예쁘다. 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나이는 나이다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내일도 모레도 오늘만 같아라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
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내 곁에 두고 싶어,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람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내 곁에 두고 싶어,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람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사랑아 고맙다, 내 곁에 와줘서. 왔어요 내 사랑. 오늘이 내 인생 최고의 날이다. 아야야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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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야야. 네, 사랑이 오면 반갑게 맞이할 각오를 갖고 있겠습니다. 기다리면서 가겠습니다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여기서 사랑아 반갑다 하고 길게 엿가락처럼 늘리면 노래가 맛이 없어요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이렇게 가야 돼요. 이렇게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한 번 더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셋, 넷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아이 귀여워라. 여기 앞에 하고 똑같죠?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똑같아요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. 한 박자예요. 나이는 나이다, 아, 마음만 먹으면 한 박자니까 길게 늘어뜨리면 안 돼요. 그리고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갑니다. 나이면 날마다. 셋, 넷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셋, 넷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셋, 넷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내일도 모레도 오늘만 같아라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똑같죠? 끝까지. 그래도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이건 안 배워도 되니까. 하나, 둘, 셋, 넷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, 날이면 날마다. 셋, 넷. 나이는 나이다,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셋, 넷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셋, 넷 내일도 모레도 오늘만 같아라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네, 더 기쁠 수가 없어. 요거 뭐 말도 빨리 안 되는데 이 노래가 빨리 될라마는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기쁠 수가 없어. 한 번 더 시작. 더 기쁠 수가 없어. 그 가만히 서서 더 기쁠 수가 없어 이렇게 안 맞아요. 더 기쁠 수가 없어 이렇게 좀 몸을 움직여주면서 시작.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될라? <laughs> 갑니다. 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셋, 넷 내일도 모레도 오늘만 같아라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긴장하고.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막 애타는 것처럼 불러야 돼. 나는 정말 콧소리도 조금 내면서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그래야지 오지 사랑이. 콧소리 안 내면 안 와요. 네, 더 기쁠 수가 없어. <laughs> 가볼게요. 아야야야야야 셋, 넷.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랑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내 곁에 두고 싶어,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랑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, 깨고 싶지 않아. 여기만 달라요. 네, 내 곁에 두고 싶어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, 내 곁에 두고 싶어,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랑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셋 넷, 나이는 나이다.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셋 넷. 이제 이 절 가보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, 더 기쁠 수가 없어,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랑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셋 넷, 내 곁에 두고 싶어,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랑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사랑아 반갑다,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나이는 나이다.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사랑아 고맙다, 내 곁에 와줘서. 왔어요 내 사랑. 오늘이 내 인생 최고의 날이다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셋 넷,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. 네. 어, 정말 반갑습니다. 사랑이. <laughs> 네, 어때요? 노래 재밌죠? 그리고 아기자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어, 사랑아 반갑다 집에서 많이 연습하시고요. 우리 선생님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좀 댓글에도 좀 쓰이소. 우리 선생님 잘생겼다, 고맙다 이런 거 좀 쓰이소. 아셨죠? 네, 사랑아 반갑다 하겠습니다.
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나이는 나이다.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내일도 모레도 오늘만 같아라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셋, 넷. 더 기쁠 수가 없어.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내 곁에 두고 싶어. 영원히 믿고 싶어. 오늘 만난 사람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하나 둘 셋 넷. 사랑아 반갑다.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. 셋 넷. 나이는 나이다. 쿵 마음만 먹으면 쿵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하나 둘 셋 넷. 더 기쁠 수가 없어. 더 좋을 수가 없어. 오늘 만난 사람 나는 정말 어떡하면 좋아. 내 곁에 두고 싶어. 쿵 영원히 믿고 싶어. 쿵 쿵 오늘 만난 사람 꿈이라면 깨고 싶지 않아. 사랑아 반갑다. 쿵 널 보고 싶었다. 날이면 날마다 쿵쿵 나이는 나이다. 마음만 먹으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. 사랑아 고맙다. 내 곁에 와줘서. 왔어요 내 사랑. 오늘이 내 인생 최고의 날이다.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반갑다. 네. 네. 이제 연습도 좀 많이 하고 계세요. 그래야지 대면 수업할 때 한번 불러보라 하지. 못 부르기만 해봐요, 그냥. <laughs> 진짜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